네, 안녕하세요. 뻔드팀입니다. JYT. 자, 오늘 또 어김없이 얼굴 없이 이렇게 음성만 녹음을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 드디어 더뉴 K5, 기아의 더뉴 K5와 현대 제네시스 GV80 출고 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 왜 갑자기 이 두 차종만 출고 일정을 안내를 해드리냐? 지금 계약자는 많은데 차가 출고가 안 돼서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시거나, GV80 같은 경우에는 출시한 지가 좀 됐는데 아직까지도 차를 못 받으신 분들이나 출고가 대체 언제쯤 되는지, 내 차가 대체 언제쯤 나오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또 촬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기에 신차에 관련해서 출고 일정이 원래는 차가 출시가 되면 바로바로 이제 출고가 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많이 늦춰지긴 했죠. 이게 부품이 없어서 뭐 그런 것도 물론 몇몇 차종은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다 품질 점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품질 점검이라는 게 요즘에 현대차, 기아차, 국내 모든 메이커사들이 언론과 뉴스, 그 다음에 뭐 유튜브라든가 여러 방송에서 언급이 되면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죠. 이 부분에 있어서 품질 점검을 굉장히 엄청 힘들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힘들게 하고 있다는 뜻이 뭐냐면 굉장히 유심히 보는 거죠. 뭐 얼마 전에 뭐 산타페가 뭐 계기판이 거꾸로 뭐 변경돼 가지고 나온다거나, 뭐 아니면은 뭐 차량에 뭐 이상이 생겼는데 정작 센터를 가봤더니 이상이 없다라는 판정이 나온다거나, 여러 가지 좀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는 바람에 지금 현재도 신차의 모든 차들이 출고가 될 때쯤에는 거의 대부분 다 품질 점검을 이루어지긴 하나, 거의 그렇게 막 이 직원들이 품질 점검을 할 때 보통 이제 생산 만드는 공장 라인에서 이제 품질 점검을 하는 것보다도 다 조립이 된 상태에서 또 이제 품질 점검을 하는 팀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 팀에서 아무래도 이렇게 안일하게 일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 사람이 사람인지라 좀 놓치는 부분이 좀 없지나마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점점 조금 조금씩 출시를 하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친환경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올해 하반기 12월 달쯤부터 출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늦게 나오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죠. 문제가 있어서 늦게 나오는 건 아니고요. 친환경 인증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부품 조립이라든가 부품 수급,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좀 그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드디어 제네시스 GV80입니다. 제네시스 GV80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출고가 지금 현재 받으신 분이 계시고 못 받으신 분이 계실 거예요. 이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기존의 고객들, 기존의 제네시스 GV80을 계약을 하셨다가 굉장히 오랫동안 대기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조금 순차적으로 많이 좀 출고가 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출고 개시일이 11월 7일부터 출고를 했습니다. 385대로 본격적인 출고 진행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예상 납기 일정에 대해서 좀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이제 GV80이 두 가지 모델이잖아요. 일반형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쿠페 모델이 있는데, 2.5 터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6개월 정도 걸리고요. 3.5 터보는 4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2.5 터보가 그만큼 수요가 더 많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정이 모든 신차에서 일정이 조금 더 오래 걸리는 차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차량의 수요가 많아서, 네, 계약자가 많아서 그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5 같은 경우에는 수요층이 조금은 2.5보다는 적기 때문에 4개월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쿠페가 예상 외로 일반형 모델보다는 빠릅니다. 쿠페가 2.5 터보가 4개월이 걸리고요. 쿠페 3.5 터보가 3개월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쿠페 같은 경우에는 일반형 모델보다는 수요층이 일반형보다는 적다. 예, 그래서 이제 쿠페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출고가 조금 더 빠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제네시스 GV80도 지금 현재 굉장히 오래 걸리는 차종이잖아요. 근데도 아직까지도 몇 개월이 걸린다. 예, 차 계약을 해놓고 원래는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뭐 바로바로 나온다거나 아니 뭐 못해도 한 달 정도, 예, 그 안에는 차가 나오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요즘에는 이 품질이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이슈가 되는 게 많아서 굉장히 검수를 조금 빡시게, 예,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정말 빡시게 하고 있다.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현대나 기아를 뭐 옹호해가지고 이런 영상을 만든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K5나 제네시스 GV80을 계약을 해놓으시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주위에. 그래서 이렇게 음성으로나마 영상을 좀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정보 전달을 좀 해드리고자, 네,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계약을 해놓고 기다리시는 분들 좋은 MR을 분양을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신차 소식, 그 다음에 신차 구매라든가 문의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네, 여러분들 이상 짧았지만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요즘에 환절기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즘에 감기가 유행이더라고요. 네, 안전운전 하시고요, 여러분들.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들어.